어디까지 갔노? 어디로 도망갔노, 임마 이거.
2025년 7월 12일 토요일 꽃마을. 토요일 오전만 되면 이곳 꽃마을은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북적이죠. 꿈으로 빛나는 꿈꼬마예술단 8번째 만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로 꿈꼬마예술단의 추억을 쌓아갈까요? 지난 수업에 만들어 보았던 꽃마을의 옛 이야기, 산적과 보부상의 캐릭터들과 그 캐릭터에 맞는 도판을 만들어 보는데요. 신기하게 생긴 도판기를 직접 만져보며 도판을 만들어보고 그렇게 만들어진 도판을 그늘에 말려봅니다.
오, 저.
도판을 말리는 동안 우리는 지난 수업 때 도자흙으로 만들어놨던 그릇의 조각을 해보는데요. 여전히 꽃마을의 대자연을 즐기는 자유로운 영혼도 있지만 예술혼을 불태우는 열정적인 꿈꼬마 친구들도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될.
그렇게 우리들의 작품이 또 하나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도판도 마르고 마른 도판 위에 우리가 그렸던 캐릭터를 올린 후 그 캐릭터에 맞춰서 도판 위에 그려봅니다. 도자기 흙위에 보이는 꽃마을의 캐릭터들이죠. 신나게 노는 때로는 까불고 말도 안 듣는 개구장이들이지만 우리 꿈꼬마 친구들의 활짝 웃는 그 미소 속에 꽃마을은 여전히 빛나고 있습니다.